막걸리 한 잔? 네? 막걸리 한 잔? 이신광 목사님이 1번으로 갔다 5번으로 내려오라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.
아,
뭐 우린 그럴 수 없죠. 너무. <laughs> 우린 계단으로.
맞네.
예. 전사님 이런 데를 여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<laughs> 목사랑 와서.
여자친구가 싫어하지 않을까요? <laughs>
좋아하는 자매 있을 수 있죠.
저는 운동 좋아하는 자매가 좋습니다. 네.
저도 아내가 이거 걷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.
어,
많이 갔어요, 여기저기.
그 운동할 때 그 허벅지 땡기고 몸 아픈 게 너무 좋아요.
응. 응. 아픈 게 좋다.
그 느낌이 드는 게 너무 좋아요.
변태의 전형적인 <laughs> 변태네.
아, 아닙니다.
지금 10분밖에 안 되는데 오늘 완전히 운동한 것 같은데. 10분밖에 안 되는데. 이거 보면 이거 걷기만 해도 뭘 준대요. 네, 돈 버는 뭐래요.
뭔지 알겠다.
그래서 뭐
그 돈 주는 그거 있어요.
이런 것도 있네. 여기를 온 이유는 이신광 목사님 때문에 온 거죠. 사무실에서 갑자기 마니산을 갔다 오셨다면서 너도 한번 가서 죽어봐라 <laughs> 이런 마음으로 저한테 추천을 하셔서 지금 여기서 예화를 촬영하고 있죠. 너무 상쾌하네요.
상쾌하신 거 맞으시죠?
아, 힘든데 여러분 힘든데 상쾌한 거 알죠?
<laughs>
그런 거예요.
본격 계단 나오는 것 같은데. 하.
저희 루트는 오늘 계속 계단입니다.
응.
천사 계단
천사.
코스예요. 계단이 1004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
여러분 중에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힘들다는 거. 전도사님은 젊어서 그런지 아주 치고 올라가네요. 도저히 힘이 없어서 못 올라가겠어요. 진지하게 내려가고 싶어요. 정말 진심으로 내려가고 싶어요. 수직 낙하해서 떨어지고 싶어요. 갑자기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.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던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그 십자가가 한 40km 될 거라 얘기하는데 진짜 힘드셨겠네.
정말 계단이 끊임없이 나옵니다.
이런 걸 진퇴양난이라고 하죠. 앞으로 나가기도 그렇고 후퇴하기도 그렇고 진퇴양난이네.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겠죠.
네, 그쵸. <laughs>
뒤로 가기도 그렇고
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.
앞으로 가기도 그렇고. 아이고.
아이고, 애기 오셨네요.
<laughs> 여기요? 제 아들이에요.
네, 닮았어요.
닮았어요?
아들 아닌데요.
아닌가?
아들 아닙니다.
아닌가?
제 아들은 어린이집 가 있습니다.
아, 그래?
<laughs> 제 아들은 5살이에요. 얼마나 가야 돼요?
한참 가야 돼요.
한참이요?
얼마 안 남았어.
아, 감사합니다.
저기 목사님이 올라오고 계십니다. <laughs>
자, 대장님 저 끝들까지 가는 거죠? 저.
몇 번
우와! <laughs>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? 찬물 넣으면 돼요? 우와, 신기하다. 우와, 되게 신기한 거야.
얘는 뭐야? 어떻게 해야 되지?
밥을 먹으려고 하니까 찾아왔어요. 얘가 소리 듣고 아나 봐요.
뭐 먹게 해야 돼 여기서?
<laughs>
<laughs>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? 딴 데서 먹어야 되나?
그러게요.
야, 진짜 여기 추락하면 끝장이다 여기.
조심하세요.
응. 와. 발열체를 뜯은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죠.
발열체를 이렇게.
이렇게 밑에 딱 집어넣고 요거를 뜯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소스를 요 안에, 요건 드시면은 바로 천국 가시고,
와, 이거
여기다가 물을 붓는 거죠. 여기 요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죠. 이제 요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넣고 물을 다시 붓는 거죠. 요거대로 10분만 놔두면 돼요.
발열이 오래 가네요. 와, 엄청 뜨거워요. 엄청 뜨거워. 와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어, 뜨거워.
<laughs> 뭐야, 이거 식어야 될 것 같습니다.
<laughs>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. 맛있겠죠? 이걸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개장.
아, 육개장 맛이. 아, 그 육개장 라면 맛인가요?
<laughs> 똑같아요. 그냥 산 정상에서 컵라면 끓여 먹는다. <laughs>
거기에 밥까지 말아 먹는다. 약간 이런 느낌.
산 정상에서 라면, 컵라면이랑 밥 말아 먹는다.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.
아, 근데 역시 운동 후에 먹는 밥이 제일 맛있습니다. 목사님 합천 다니실 때 산길도 다니셨어요?
나 기도 안 했는데요.
<laughs> 네. 네.
나 이렇게 <laughs> 산 올라와서 바다 보면서 밥 먹는 거 처음이에요. 비빔밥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건 안 찍었는데 똑같은 건데 이런 거 갖고 왔어요. 이런 거 미친 듯이 또 비벼주면 돼 이거를. 근데 여기 등산하면서 하나 생각난 게 마스크 안 써도 누가 뭐라고 하나도 안 해.
네.
눈치 준 사람도 아무도 없어. 여러분 마스크 벗으시려면 등산 오세요. <laughs>
어, 아, 음,
맛있어 국물.
맛있어요. 국물을 버릴 수가 없어서 <laughs> 다 마셨습니다. 근데 맛있네요.
그래도 마니산이 꽤 높구나. 2022년도 임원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의 첫 사역은 마니산이에요.
사전답사 온 건가요?
마니산 사전답사 온 거예요. 임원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. 어머나.
조심하세요.